안녕하세요. 아, 서울의 똘똘한 아파트 이수역 헤리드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영상 시청하시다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전화주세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수역 헤리드는 강남 서초권역의 그 주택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으로 풍부한 생활 인프라와 또 편리한 입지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십오 평형이 육억 원대이고 또 국민 평형대인 삼십사 평형이 팔억 원대인데요. 어, 이는 주변 아파트 시세 대비 반값도 안 되는 가격으로 어, 내 집 마련을 쉽게 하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이번 특별한 혜택으로는 발코니 확장 무상 및 가전제품 무상으로 설치를 하며, 어, 선착순 동호수 지정으로 계약 가능합니다. 그러므로 빠르게 방문하시면 만족하실 만한 동호수 선택이 가능합니다. 이수역 헤리드는 삼 차 사업으로요. 어, 일 차, 이 차 사업보다 더욱 안정적인 기반을 갖추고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 차는 힐스테이트 상도인데 현재 현대, 현대건설에서, 어, 공사 중인 현장으로 이천이십육 년 십일월에 입주하는 현장입니다. 이 차는 상도역 헤리언트 사십이이며 천육십육 세대 조합원 모집 완료 후 이천이십구 년 입주하는 아파트입니다. 아, 삼 차가 진행되는 사업이 이수 헤리드로 그 현재 지구단위 계획 완료되었고요. 건축 심의 중으로 빠르고 안정적인 사업이, 아, 진행되고 있으며 이번에 자세한 정보 안내해 드립니다. 일 차와 이 차 아파트 조합원 모집이 성공적으로 완료되면서 이수역 헤리드에 대한 관심도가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수역 헤리드의 입지 환경으로는, 어, 강남 생활권에서 가능했던 교통과 교육, 문화생활 및 편의시설들까지 가까이에서 누릴 수 있는 입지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서울 지하철 사 호선 또 칠 호선의 이수역이 인접한 초역세권으로 이수역 중심 상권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으며 사당로와 동작대로와 연계하여 서울 주요 지역으로, 어, 이동이 우수하고 고속도로 교통망 접근성도 뛰어납니다. 생활 편의시설로는요, 어, 초역세권 입지를 바탕으로 의료기관과 은행 등 편의시설이 가깝고 또 이마트, 또 신세계 등 강남 생활권의 인프라도 모두 누릴 수가 있습니다. 교육 환경으로는 초등학교가 가까이에 위치하여 어린 자녀를 둔 우리 학부모님들의 선호도도 높으며 사당중학교, 또 경문고, 서울대, 중앙대 등 명문 학군을 비롯하여 반포와 그 강남권 학원가도 인접해서 우수한 교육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입주자의 주거 생활에서는 자연환경과 함께하는 힐링 라이프를 선호하게 되는데, 어, 삼일공원과 또 국립현충원, 어, 반포 한강공원 등이 가깝기 때문에 삼백육십오 일 내 집 앞에서, 어, 명품 eco green life를 즐길 수 있습니다. 미래가치가 뛰어난 이수역 헤리드는 다양한 개발 호재를 지니고 있는데, 어, 사당동과 과천을 잇는 총 오 점 육일 킬로미터 어, 구간 도로하고요. 또 빗물 배수 기능을 가진 다기능 복합 터널 개발 사업이 추진 중입니다. 이를 통해 인근 지역의 교통 혼잡과 또 생활 환경까지 개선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 또한 서리풀 공원의 미래형 친환경 업무 복합단지, 또 방배동 재건축 등, 어, 다양한 개발 호재가 있습니다. 아, 이제는 이수역 헤리드 사업에 대하여서, 어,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이수역 헤리드는 서울 동작구 내에서도, 어, 사당동 백육십일에 오십오 번지 일원에 위치하고 있고요. 아, 지하 삼 층의 지상 최고 이십구 층, 어, 열 개 동입니다. 열 개 동 아파트 구백육십오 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세대가, 어, 선호도가 높은 남향과 또 남동향 어, 호실을 중심 배치하여 일조권과 통풍성을 극대화한 배치로 쾌적한 주거, 어, 영위를 도모하였습니다. 아, 또한 넓은 통경축 설계를 통해서요, 탁 트인 개방감과 또 넓은 조망권을 선사하며 세대 간의 프라이버시도 보호합니다. 더불어 그 화재와 범죄의 그 안전한 키즈 스테이션을 설치해 아이들의 통학을 돕고 또 지상에 차가 없는 단지로 조성하여 쾌적함과 안정성까지 모두 느끼게 했습니다. 아, 중앙광장, 또 서부광장, 육백 미터 산책길을 조성하는 등, 아, 주거 수요층을 폭넓게 그 고려한 단지 배치가 더욱 임-, 입주자의 그 만족을 높여줄 것입니다. 구백육십오 세대의 대단지 아파트답게 주민들의 생활 편의와 또 생활 수준 향상을 돕는 복리 시설도, 아, 다양하게 갖추었습니다. 삼백육십이 평의 어린이 놀이터와 주민운동시설, 또 어린이집, 경로당, 작은 도서관, 또 다함께 돌봄센터 이런 등이 쾌적하게 조성됩니다. 아, 이수역 헤리드의 평형 구성은, 아, 일반인들이 선호하는 국민 평형대로서, 아, 이십오 평형 이백칠십구 세대와, 아, 삼십사 평형 육백사십이 세대와 또 펜트하우스 타입으로 사십사 세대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십오 평형대와 삼십사 평형 A타입은, 어, 포베이 판상형으로 또 침실과 드레스룸이 넓고요. 어, 복도의 팬트리 공간으로 수납의 실용성을 극대화하였습니다.
그 밖에도 타워형 구조, 디귿자형, 기역자형 주방, 또 아일랜드 식탁, 어, 엘디케이 구조 등 각 타입에 따른 특징이 조금씩 다르므로 어, 모델하우스에 방문하시면 직접 보실 수 있으니 유니트 구조를 꼼꼼하게 어, 확인하시고 싶으신 분은 취향과 생활 패턴이 그 맞게 잘 비교해 본 후에 선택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위에 있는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면 방문 예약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니트는 영상으로 보시는 것보다요, 눈으로 직접 보시면 더 좋죠. 현장이 마감되기 전에 그 홍보관 방문하셔서 유니트 관람도 하시고 어, 상담도 받아보고 가시길 바랍니다. 현재 잔여 세대가 얼마 남지 않았으니 그 관심 있으신 분은 서둘러 알아보시고 결정해 보세요. 잔여 세대 안내, 또 홍보관 방문 예약, 그리고 가격 등 현장에 대한 모든 문의는 위에 있는 어, 대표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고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전화 주시고요. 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